안녕. 난 릴리의 쌍둥이 동생 로즈야.
식사도 빠뜨리지 않고 잘 마쳤고 운동은 하지 않고 있죠? 윗몸 일으키기를 더했다가는 등에 상처가 또 덧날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금지. 오늘 그룹 치료는 어땠어요?
음식과 악수하기요.
네, 음식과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건강한 방법으로. 관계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인사가 우선이죠. 때문에 우린 악수하기를 매번 시도하는 거예요. 어땠어요?
바나나랑 악수한 거예요.
네.
길고 차갑고 꼭지는 까칠했어요.
반가웠어요?
네, 아주 반가웠어요.
좋아요. 그럼 이제 몸무게를 재볼게요.
걱정하지 마. 없어. 손가락 사이로 넘쳐나는
없어. 고개를 젖히면 목 뒤로 접히는?
없지. 허벅지끼리 붙는 등뼈 사이사이에 쌓이는 옆구리 위로 올라오는
없어. 없어. 없어.
우린 없어.
매번 더 새롭게.
먹지 않는 방법, 멈추는 방법, 사라지는 방법, 다 함께 천천히 죽어가는 방법.
왜?
별로야.
예쁘지 않아?
나는 그거 없는데.
어?
나는 그게 없다고.
입고 싶은 걸로 입어.
나는 그게 없다니까.
들어봤어? 아이돌들 컴백 전에 다 그렇게 한대. 딱 열흘만 하는 건데 간단해. 하루에 사과 하나만 먹는 거야.
하루에 하나? 한 끼도 아니고? 그거 캔미첼씨도 하는 거래. 봤어, 이번에 나온 거? 지난번보다 더 말랐더라.
맞아, 미쳤어. 머리랑 옷이랑 봤어?
어, 맞아, 진짜 예뻤어.
우리도 해볼래?
그래, 좋아. 해보자. 리, 넌?
하루에 사과 하나.
넌?
좋아. 난 할래. 좋아.
좋아.
세라는 여길 나가야 돼요. 나아서 회복해서. 아직 어리잖아요.
나도 걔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진짜로 세라를 위한다면 언니로서.
야, 야, 너나 챙겨. 건강해지셔야지. 넌 여기서 뭐 하고 있는데?
전 그냥 배우는 중이에요. 몸무게가 늘어도 괜찮아지는 법.
자기야, 그런 건 없어. 우린 그냥 여기에 멈춰 있는 거야. 알잖아. 저 밖의 세상은 계속 흘러가는데 엄청 빠르게 변하는데 우린 이렇게 있는 거야. 제로 상태로 가만히.
그게 좋다면요?
진심으로 그게 좋아? 싫거나 무서운 건 아니고?
사랑 아프게 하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왜 너를 아프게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니까. 너 미쳤어? 너가 이러면 그 사람 말이 다 맞는 것 같잖아!
언니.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넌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래. 부정적이고 이기적이고. 맞아. 넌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말랐어. 넌 너밖에 모르는 아주 좁은 인간이야. 알아?
성공하면 예뻐질 거야.
마르면 행복해질 거야.
조금만 더 참으면 인생이 바뀔 거야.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맞아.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같이 있자.
같이. 싫어. 먹어야지. 사람들은 매일 먹잖아. 삼켜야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없어.